올해는 6.25 전쟁 발발 73주년 되는 해입니다. 6.25 전쟁은 도대체 어떤 전쟁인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신앙적인 의미에서 다시 한번 6.25 전쟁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혹자는 전쟁은 무조건 피해야 되고 평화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만일 우리가 북한의 남침에 평화를 선택해 항복을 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울산제일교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6.25 전쟁은 비극이지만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꼭 있을 수밖에 없었던 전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6.25 전쟁은 남한과 북한 사이의 전쟁이 아니고요. 남한의 자유민주주의와 북한의 공산주의를 대표하여서 싸운 그런 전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6.25 전쟁은 한반도에서 일어났지만 국제적으로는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전쟁이었고 신앙적으로는 무신론과 유신론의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나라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의 기적의 역사였다로밖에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6.25 전쟁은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을 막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의 연속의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6.25 전쟁을 통하여서 우리는 공산화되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진 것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은혜로 공산주의 세계화가 저지되어진 전쟁입니다. 자유민주주의 한국이 지켜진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의 은혜가 있는 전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종전이 되지 않은 휴전, 정전 상태입니다. 국민 다수가 너무나 평안하다 보니까 전쟁 중이라는 사실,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됩니다. 북한은 늘 평화의 손을 앞에서 내밀면서 뒤로는 끊임없이 적화 통일을 위한 무력 시위, 무력 도발을 끊임없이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모르지만 한국 교회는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라는 걸 깨닫고 이 나라 민족을 지켜야겠다라고 다짐하고 기도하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